클로브 히치 킬러 한때 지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연쇄 살인마 <목소리> 경찰도 형사도 아닌 이 소녀를 대체 왜이 소년이 찾아와 10년도 지난 사건 얘기를 나누고 있는 걸까요? 일자하기로 소문난 성실한 수리공이자 보이스카웃 교사이기도 한 아버지 돈. 그리고 자상한 엄마, 또 사랑스러운 동생과 함께 몸이 불편해 병원에서 머무는 삼촌 루디를 돌보며 단란한 가정 속에 있는 주인공 테일러. 이곳은 흔한 질풍노도의 시작점, 아빠 차입니다. 의자를 뒤로 젖히려고 레버를 찾다. 변태 잡지에나 나올 법한 사진을 발견하는데, 왜 항상 이런 일들은 중요한 상황에 생기는 걸까요? 이 일로 인해 학교에선 변태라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지고, 하루 아침에 아싸가 돼버리는 테일러. 그날 이후 아버지의 평소 행동들에... 의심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부모님이 외출한 틈을 타 창고의 문을 따는 테일러. 여기저기 뒤져보다 바닥에 벌어진 틈을 발견하고 박스 안에서 나온 음란 변태 잡지들. 그리고 제일 아래 깔려있는 이상한 사진 하나를 보게 되는데. 동네에선 10년 전부터 피해자들이 추모식이 매년 열려왔었고 테일러도 사진 속노라가 피해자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머릿속이 점점 더 복잡해지는 순간 엄크 What are you doing? 숙제한다고 어물거리는 건 한국이나 미국이나 똑같습니다. 클로브 위치 살인사건을 여기저기 캐고 다니는 걸로 소문난 괴짜 소녀 신디 you know about 그녀와 당시 사건에 대해 좀더 알아보기 위해 오후에 봉사 활동을 한다 말하고 본격적으로 아버지가 이 사건에 관련이 있는지 파보기 시작하는데 한편 테일러에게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생각한 아버지 돈은 그녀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게 합니다. Hey, would you want to go to dinner tonight at my house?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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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즐거운 저녁 식사를 하고 아버지가 클로비치일 리 없다면서 박장대소를 하는 신디 여러 정황을 말해주지만, 그럴 리 없다는 신디를 보며 테일러는 약간은 안도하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뭔가 이상하다며 신디가 다시 찾아오고, Lucky. Got stuck in my head. 창고로 간 그들, 하지만 박스는 이미 사라진 뒤입니다. 아쉬움에 손을 넣어 휘적거리던 신디. 이상한 도면이 하나 나오는데 테일러는 그것이 자신의 집의 도면이라는 것을 알아보고 신디를 보낸 뒤 환기통을 통해 도면에 표시된 공간으로 들어가 그 안에서 아버지가 범인임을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 도는 테일러가 창고를 지나드는 걸 이미 알고 있었고. 병원에 있는 루디 삼촌이 범인이었으며 피해자들에게 훗날이라도 알려주려고 물건을 보관했다고 말합니다. 대해서도, 테일러의 말을 따라 피해자들의 물건들을 태우는데 카메라는 무언가 아쉬워하는 아버지 돈의 눈빛을 놓치지 않습니다. 칼을, 나의 어머니. 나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신디를 만나 그녀가 이 사건에 집착하는 이유를 알게 된 테일러. 신디는 확인을 해보자는 제안을 합니다. 리더십 캠프에 참가하는 척 집을 떠나지만 사실은 혼자 남겨된 아버지를. 신디와 함께 감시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느낀 둘은 아버지 핸드폰에 추적 어플을 깔기로 하고 집으로 몰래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게 되는 충격적인 모습 그렇게 아버지의 실체를 알게 된 테일러와 신디, 그들은 아버지의 다음 목표까지 알아내게 됩니다. 아버지의 움직임을 확인한 후 총을 꺼내 막으러 갑니다. It's okay. It's okay. Dad. Dad. You have to turn yourself in. Accidents happen. You and me, we know about gun safety, but not her. You're doing the right thing. 비정한 부정을 확인한 테일러. 순간 아버지에게 달려드는데. 하지만 상황은 금세 역전된 그때 경찰에 신고하려는 신디의 손을 잡는 테일러 아버지가 악마로 각인되는 게 싫어서였을까요? 아니면 남아있는 엄마와 동생을 위해서였을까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버지의 추도식에 참석한 테일러가 연설을 하며 마치 아버지 돈의 허락을 구하듯 총을 겨누는 장면을 회상하고 그렇게 끝이 납니다. 저희의 산 영화임에도 가족의 일원이 연쇄 살인마라는 흔치 않은 소재를 다루어 흥미를 유발하며 TV에서의 임팩트를 영화에선 잘 보여주지 못하던 딜란 맥도모트가 자상한 아버지와 변태 살인마 연기를 훌륭히 소화해 내고 있는 이 영화 클로브 히치 킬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이상 리뷰 마스터였습니다